뭐 세탁소는 뭐 안 됩니까?
패스.
아,
세탁기 되잖아요.
뭐 어떻게 해요?
성민 승진 빨아줘요.
세요.
아, 안 돼, 안 되는 거야. 죄송합니다.
야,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가사가 자식아, 임마, 어? 나는, 나는 좋다만. 아, 오늘 증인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증인들은요, 어, 뽕삘이 정말 충만한 분들이죠.
와우.
노래 하나로 어, 남자분들의 애간장을 제대로 녹이는 아, 섹시 트롯 세 분을 준비했습니다.
한 분도 아니고 세 분씩이나.
자, 우리 안소미, 박성연, 신나라 씨입니다. 예!
예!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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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오늘 뭐, 아이,
네, 아이, 예.
오늘 뭐,
자, 일단 한 분 한 분씩 인사를 좀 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다음, 네, 성연 씨.
네, 안녕하세요. 네. 탬버린 여신에서 이번에 사랑의 세탁기로 돌아온 박성연입니다.
뭐, 사랑의
세탁기.
사랑의
세탁기.
뭐죠? 무슨 의미예요?
세탁기.
예, 몰라겠어요. 뭔 의미예요, 사랑의 세탁기?
그 사랑하는 마음을 세탁기가 돌아가는 것에 비유해서 예, 내 마음을 빨아줘.
네.
약간 이런 노래입니다. 네.
빨아줘?
아니, 아니 이상한 생각 빨아줘.
아니, 아무도 생각 안 하고 있어요. 혼자 계속. 네. 아, 내 마음을 빨아줘. 자, 일단 오늘 그 세 분의 약간 신경전도 좀 재밌습니다.
네.
이 세 분의 대화를 제가 아까 잠깐 들었는데
어, 뭐라고 그랬어요?
응.
신경전이 있는 게 성현 씨가 이 두 분에게 아, 나 옷이 좀 오늘 야하지 않아?
네.
근데 나라 씨가 갑자기 아, 언니 전 그런 거 못 입어요.
어.
제가 입으면 터져요, 언니. 그러니까 매기느라고.
아, 자신감이.
예, 매기느라고.
아, 은근히.
아하.
예, 예.
다음에 한번 까보는 걸로.
네.
네.
저희가 뭐 까는 방송이 아니에요.
어, 그래요.
야, 나중에 저 임신해가지고 애 낳고 다 해봐. 그거 다 필요도 없는 거.
선서! 우리는 대한민국 대표 미녀 트롯 가수들로서 한치의 거짓 없이 진실만을 말할 것을 선서합니다. 바로!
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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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많아?
그게 뭐가요?
오토바이에서 누가 트로트를 해요?
할 수도 있죠, 왜?
아유, 언니, 내 꿈이야. 내 꿈이야. 내 꿈이야.
다음 우리 박성연 증인. 이천십구 년이죠. 어, 내일은 미스트롯에 나가서 박성연 씨가 최후의 십이 인에 딱 들으셨어요.
아, 예.
아,
아,
우와, 십이 네.
대단합니다. 그때 우리 성현 씨가 미스트롯 전에 너목보를 잠깐 나가셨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너목보에 출연했을 당시에 실물이랑 너무 달라서 우리 성현 씨를 알아본 사람이 많이 없었다고.
아,
제 이름을 칠 때 한창 박성연, 정신성형.
어, 어.
박성연. <laughs> 다 뜯어고침. 이게 진짜 계속 떠 있었어요. 지금까지 그런지 모르겠는데.
예. 근데 그때랑 얼굴이 어떻게 달라졌길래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제가 회사가 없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방송국에 있는 화장하는 데가 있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어서
해요, 해요.
샵을 안 가고 거기로 갔군요.
안 갔어.
아하.
거기를 가서 봤는데 머리가 약간 되게 약간 어, 약간 좀 옛날 시골 스타일의 웨이브를 <laughs> 일단 해주시고 <laughs> 화장도 진짜 완전 두께씨 약간 아, 두께씨 약간 이런 느낌의 화장을 해주시고 제가 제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데도 약간 너무 촌스러운 거예요.
네. 오.
같이 그때 나갔던 친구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동료들이나 같이.
네네네.
아니 그럼 동료들이 조금 야 성연아, 아, 너 지금 귀신 같아.
음, 좀 별로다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너 별로야. 너 이상해.
아니 근데 그렇게 친하지 않아요. 다 각자 아 뭐 그런 것도 있기도 한데 서로 막 말을 많이 하진 않아요.
경쟁이니까. 그때 미스트롯에 소미 씨 있었죠?
네.
네.
그때 성연 씨가 첫 만남이어도 붙임성이 좋잖아요, 소미 씨가.
미스트롯 때는 이뻤어요.
예?
엄청 이뻤어요.
아 그때는 이뻤어요.
진짜 엄청 이뻤어요.
지금 너무 꽃대.
그때도 좀 난 별로였는데. <laughs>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다른 거니까.
그렇죠. 예, 보는 눈이 다르잖아요.
저는 오히려 너, 너, 너목보 때가 더 좋았어요. 아니, 너목보 때가, 어, 두께씨 이럴 때, 그때가 더 좋아가지고, 예.
예.
성연 씨 하면은 그 임팩트가 굉장히 셌습니다.
그렇죠.
아, 미스트롯에.
탬버린, 탬버린.
우리 탬버린 여신.
아, 네.
탬버린 여신을 확실한 임팩트를 주고, 예, 최종 결승까지 갔잖아요.
네. 네.
아니, 근데 탬버린 치는 거를 돈 주고 배우셨다고, 일 년 반 동안?
네, 이게 되게 비싸요.
아, 탬버린은 그냥 이렇게.
네. 십 회 못해도 백오십이었어요.
우와!
아.
가르쳐 주신 데가 없어요. 그래서 부르는 게 값인 거예요.
대박.
백문도 불여일견이니까 오늘 오랜만에 한번 볼 수
네.
예.
있을까요, 성연 씨 우리?
와. 아, 다르구나, 탬버린이.
와, 이게 다른 거죠?
까르, 까르띠에.
네, 아, 아까 잠깐만. 아니, 이건 아닌데.
예?
어, 까르띠
아니,
까리치가 있다고?
까르띠가 거기.
얘는 왜 여기서 나오니?
기본?
일어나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하나, 둘, 셋, 넷.
오!
아, 이거를 앞에서 보다니.
야, 노래 없는데 대박이다. 어, 너무 예뻐.
아! 야! 아니, 이게 그냥 기본 공식으로 그냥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기술이 또 따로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가져왔어요. 다 같이 함께 배워보려고.
어, 좋다! 와!
저희가요?
어, 우리 거는 왜 까르띠에가 안 붙어 있습니까?
네, 아, 네, 샤넬, 샤넬 붙여줬어.
어, 샤넬, 샤넬.
어, 샤넬 붙어 있죠.
예.
아니, 승리 씨, 막간 보여주세요, 이거. 네.
어,
잘해! 아니, 어, 어떻게, 어떻게 해요, 이거?
일 단계가 일단 쉽습니다.
어, 이거는 뭐?
여기서 손을 쳐줍니다. 딴, 온다, 온다, 딴. 이 단계 여기를 치고 여기를 쳐줘야 돼요. 그래서 박자가 따라단, 따라단, 딴, 따라란, 따라라 이러고 삼 단계가 이제 위아래로 움직여야 돼요.
아.
여기 사이로 손을 끼고 이렇게.
이거 성현 씨, 이거 혹시 사기 맞으셨나요?
아니, 아니 기술 있어요.
보통 애기 키울 때 이런 거 하나 던져주면은 이러고 다 뛰고.
네.
저는 이거 혼자 자꾸 그분 오시는 것 같아가지고.
어.
그러니까 나도 지금. 예, 예.
다음 좀 어렵습니다. 이게 이게 손 등을 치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어려워요. 아, 이거는 좀, 어, 이거는.
오! 이렇게 약간 되게 아름다운 선율로 약간 여기와 여기를 같이 쳐야 되는 거예요.
아니, 이게 바, 하늘에 너 눈이! 아유!
아, 그렇게 돼요, 진짜?
저거다, 저거다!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하는 거야.
예.
여기서 이렇게 꺾어주는 거야.
어, 아파.
근데 이거를 막 연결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하신 걸 쭉 연결하면은.
그래서
아. 우와. 와!
이거 기억나세요?
아!
그게 뭐예요?
아, 이거.
아, 귀여워, 뭐야?
그거 뭐예요?
미스터로 출연했던 우리 둘이, 그 다음에
먹이 탄다.
너 둘이.
정다경 씨랑
네.
음.
우리 유닛그룹 비너스 팀이라는
아,
네.
이 의상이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네. 네.
네.
했는데 이 의상 입고 음악 방송하다가 너무 부끄럽고 숨어버리고 싶었던 적이 있다고.
아,
너무 귀여운데?
네. 왜요? 너무 이쁜데 왜 숨어버리고 싶어요?
네? 아, 이제, 아니.
귀여운데 왜?
이렇게 방송국을 가면 이렇게 막 출연자들 이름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막 가고 있는데 있으면 안 될 출연자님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오.
어허.
이게 맞나? 아니, 아니겠지? 이랬는데 그 제 이제 전에 만났던 <laughs> 남자친구가 Ex-boyfriend.
전 남, 전 남친이 연예인분이셨어요?
아, 그러니까 그때는 아니었는데
아, 그러니까 전
어.
나중에 데뷔를 한 케이스였는데.
가수예요, 전 남자친구가.
아, 예. 그래서 네.
잠깐만요! 광고 보고 오시죠. 그래서 남자친구를.
활동하시는 분이에요, 지금 근데 현재? 그거 말씀해 주세요.
지금도 아마 할 거예요. 네, 네.
오! 와! 좀 안 좋게 헤어졌어요?
갑자기 헤어지자고 해가지고.
갑자기 뜬금없이 잘 지내다가.
네. 네. 방금 전까지 애교 부리다가. 어, 왜 그래?
오!
이러다가.
아,
어때요?
그럼 도라이 아니에요?
남자친구가?
아, 엄마 누나 왜 그래? 그러죠.
아, 와.
아니면은 자기의 이제 아이돌의 생활에 약간 좀 이제 어 집중을 하거나 방해가 좀 될까봐. 어?
아.
어, 뭐, 갈 때도 진짜.
미리 싹을 잘랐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니 더 당당하게 하면 되지.
아니, 뭐 잘못을 해서 헤어진 거예요, 뭘?
네. 어, 아, 내가 잘못한 거 아닌데.
네.
근데 저, 저의 그, 그때 당시 몰골이.
아니
아.
아니, 이게
왜요?
아니, 이쁜데
왜?
아니 왜?
왜? 아, 그래도 너무 복도 안 맞는 게 어딥니까?
왜 자꾸 야, 이 여보 얘기해요.
광고 나갔을 때 제가 영상을 찾아봤거든요.
어, 예.
아, 이 사람이 아니더라고.
저는 그래서 어, 고쳤나 어디?
다 결혼해봐. 그거 다 기간제 베프요.
어.
성현 씨, 지금 그 과거에 그 전 남자친구 한마디 해주세요.
전 자기야, 음.
저 자기야.
전자기야.
그래, 뭐 너가 나를 그렇게 뻥차고 가버렸지만 너도 땅을 치고 후회했을 거라고 생각해.
아,
잘 지내?
어.
아, 멋있어. 얼마나 멋있어. 성현 씨는.
어, 성현 씨는요?
성현 씨는 자기 색깔이 확실히 있는 막 탬버린, 뭐, 뭐 세탁기, 막 뭐 이런
네. 네.
탬버린까지는 이해해요. 자기만의 퍼포먼스가 있는. 세탁기. 근데 세탁기 뭐죠?
세탁하고 빤다고, 예, 빤다고 하고 막 이러니까 색깔이 있잖아요,
어, 내 마음을 빨아줘. 어, 어, 어.
아,
아, 예.
자기만의.
빨아주는 게 색깔이 있는 거예요? 아, 그건 처음 알았네요.
아, 저 빨래 잘해요.
그 무슨 색깔? 그 무슨 색깔이에요, 그거는?
아, 저 빨래 잘해요.
표백, 표백.
아, 표백.
아, 표백 색깔. 뭐 세탁소는 뭐 안 됩니까?
어.
패스.
아,
세탁기 되잖아요.
뭐 어떻게 해요?
성민, 승진, 빨아줘요.
보세요. <laughs>
어, 한 게임이라고 치자, 같이 칩시다 이러면서.
치자는 사람은 있었죠.
어.
첫, 첫, 첫째 골프.
오, 골프 선수 중에.
네.
오, 골프만 쳤어요?
에.
또 뭘 쳐야 돼요?
뭐야, 뭐야.
골프만. 아니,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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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그렇게 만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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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운동을 하고, 같이 밥은 밥도 먹고, 어? 같이 얘기도 하고 이잖아.
아니, 뭘, 뭘.
아니, 아니, 그러니까.
몇 번 일어나게 만드시네요. 어.
와, 무섭네, 박성연.
오, 오, 잘한다. 난 이런 게 쫄아.
<laughs>
왜, 왜, 왜? 가까우니까. 우와.
나를 놓고 돌려줘.
돈을, 돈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내 말 따라줘.
오.
그땐 나에게 사랑의 세탁기예요. 날 사랑으로 닦아줘. 날 깨끗하게 닦아줘.
어, 잘해. 잘.
그땐 나에게 사랑의 세탁기예요.
세탁기!
오늘 하늘이 좋아요. 청소하기 좋아요. 찌든 때도 지우고 깨끗이 빨래 해봐요. 사랑의 세탁기가 돌아가요. 내 눈물 모두 닦아줘. 오늘 밤에 우리 둘이 사랑의 세탁기를 돌려요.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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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세탁기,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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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 성현 씨가 댄스를 하는 거야.
아, 잘한다.
아우, 아이돌 같아.
박성연! 우리 성현 씨.
우리 두 언니들과 우리 여러분들과 너무 즐거운 시간 많이 보냈고요. 아, 우리 또 B급 청문회 잘 되잖아요. 저 댓글 아시죠?
B급 청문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